안녕하세요. 메뉴로 배우는 일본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술집 안에 붙어있는 안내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에, 술집에서 나갈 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카운터에 있는 계산기의 화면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번호를 미리 다 붙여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일 번부터 하나하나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코마치데, 음, 코마치에서 어, 라는 얘기죠. 코마치에서 어, 데는 어, 어디 어디에서. 코마치는 어, 무슨 뜻이냐면 소문난 미녀, 네, 이런 뜻입니다. 네, 가게 이름인데 어, 코마치에서 어, 마셔라 이거죠. 어, 어떻게 마시느냐? 뭐 마음껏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어, 자, 노미호다이, 노미호다이. 어, 자, 호다이는 호다이, 예, 호다이는 어, 마음껏, 마음대로, 마음껏, 어, 마음대로, 음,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노미, 음, 원형은 노무죠. 노무. 네, 마시다. 네, 마시다. 그러니까 노미호다이니까 마음껏 음, 마셔라 이런 뜻입니다. 음. 그럼 마음대로 마신다니까 뭐예요? 예, 무한 리필. 그죠? 어, 마음껏 마심. 무한 리필. 예, 능력 되는 데까지 먹는 겁니다. 무한 리필. 음. 노미 호다이. 무슨 호다이 그러면 아, 마음대로 먹어도 되는구나. 다베 호다이. 어, 다베로 먹다. 다베. 예, 호다이. 그래서 먹는 것을 마음껏. 음, 그것도 무한 리필이 되겠죠. 이거는 술 무한 리필이고 다베 호다이는 예, 음식 무한 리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자, 이게 여기 보면은 어, 동그라미, 빨간 동그라미에 한자 써 있죠. 어, 이게 뭐냐면 토크, 어, 득. 우리말로 하면 득이 되겠습니다. 득. 어, 그래서 음, 득이 된다. 득. 이득이 된다. 뭐가 이득이냐? 그러니까 뭔가 소비자가 손님이 뭔가 돈을 절약하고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품이나 이런 거 앞에는 요 마크가 꼭 붙어 있습니다. 득. 뭐가 득이 되냐? お通し, お通し. 자, お通し라고 읽어요. 어, お는 격식을 차리기 위해서 앞에 붙은 거죠. 예, 원래 通し의 通す는 어, 通す, 어, 通す는 통하게 한다, 뚫다 이런 뜻이에요. 음, 通す. 예. 그래서 お通し. 근데 이거는 뭐 뚫는다? 어, 뭐 그런 의미가 아니고, 아, 이거는 이제 술집에 가면 기본적으로 안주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안주가 있어요. 기본 안주. 기본 안주. 이거를 お通し라 그래요. 근데 이 기본 안주가 무료냐? 무료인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돈을 내고 기본 안주를 시켜 먹어야 되는 거죠. 어, 메인 주문하는 안주가 나올 때까지. 자, 制度, 제도죠, 제도. 어, 제도, ありません. 없다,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기본 안주 제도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음. 기본 안주 제도 없습니다. 네. 기본 안주 없음 이런 뜻이에요. 그죠? 네. 자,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여기 중간에 써 있는 음, 내용이 되겠습니다. すべての飲み物が飲み放題. 예. すべて,すべて는 뭐냐? すべて 전부의 전부, 예, 전부, 전부. 飲み物.すべての飲み物니까 飲み物 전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마실 것 전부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마실 것 모두, 마실 거리 모두, 마실 것 모두가 어, 그것이 飲み放題, 예, 마음대로, 예, 무한리필이다. 마실 것 모두 무한리필이다. 예. 마실 것 모두 무한리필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천국이죠. 자, 그러면서 다섯 번째 여기 이제 술잔 밑에 써 있죠. 음, 일명, 한 명, 예, 환영, 한 명도 환영한다. 그쵸? 예, 그래서 한 명, 一人様,一人様. 자, 一人様, 한 분, 이런 뜻이 되겠어요. 様는 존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분, 음, 一人様, 어, 환영. 그러니까 뭐예요? 어, 혼술도 환영한다. 혼술 환영. 예, 혼술 환영. 네. 一人様歓迎. 예. 이쯤에라고도 읽기, 읽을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 보통 一人라고 읽습니다. 一人様. 음, 한 분 이런 뜻이에요. 한 분. 음. 자, 혼술도 환영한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는 여기 큰 글씨 밑에 빨간 글씨 써 있죠. 어, 숫자 앞에 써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税込み,税込み. 어, 이건 세금할 때 세자예요. 어, 세금할 때 세자. 아, 그러니까 요거는 세금, 요거는 込み는 込む, 원형이 込む입니다. 込む, 込む, 예, 込む. 음. 込む라는 거는 예, 안에 넣다, 네, 붐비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어, 안에 넣다, 込める, 어, 똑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예요? 세금을 넣었다 이런 얘기죠. 원래는 込み 해서 끝에 み가 붙어야 되는데 어, 보통 생략하고 그냥 이렇게 씁니다. 税込み. 예. 자, 세금을 넣어서 천육백오십 엔이다. 천육백오십 엔이다. 예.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나라는 소비세가, 예, 소비자들이 내야 되는, 물건을 살 때 내야 되는 세금이 물건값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물건을 파는, 예, 기업들이 물건값을 채, 책정할 때 그것까지 다 계산해서 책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물건값이 대체로, 예, 먹는 음식값도 그렇지만 오백 원 단위도 찾아보기가 좀 쉽지가 않죠. 그죠? 어, 과자 같은 이제 오백 단위가 있지만, 네. 그래서 천 단위는 오백 단위로 보통 끝나요. 음, 세금까지 다 넣어서 계산해서. 어, 뭐 백 단위라든가 십 단위가 거의 없죠. 십 단위는 볼 수가 없습니다. 백 단위는 뭐 가끔 뭐 이백 원, 삼백 원 뭐 이런 이게 있을 수 있지만 십 단위는 뭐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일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본은 이 소비세를 물건값에 포함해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 일본은 물건값 더하기 음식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더하기 소비세 십 퍼센트. 음, 이렇게 해야지 총, 어, 총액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어, 소비세가 안 들어가고 물건값만 게시해 놓은 경우가 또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봐야 돼요. 제꼼인지 아닌지, 음, 제누끼인지 제꼼인지. 예. 어, 세금이 안 들어가 있는 거는, 어, 제누끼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세금 빠졌다는 얘기예요. 예. 자, 어쨌든 잘 이걸 확인해 봐야 된다. 음. 세금이 빠진 경우 또 나오면 또 하-, 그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본에서 물건을 사거나 음식을 먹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 아, 이천 엔이구나. 그래서 이천 엔만 딱 준비를 하면 안 된다. 십 퍼센트 이백 엔이 더 들어. 이천이백 엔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어, 세금 포함해서 천육백오십 엔이니까 원래 가격은 얼마예요? 천오백 엔이죠. 그죠? 천오백 엔 더, 아이고, 입니다. 천오백 엔 더하기 소비세 백오십 엔 해서, 예, 천육백오십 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 살 때 항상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동전이 굉장히 많이 써요. 어. 천삼백 엔 그러면 백삼십 엔이 붙죠. 그럼 십 엔짜리들이 많이 돌아다닙니다. 십 엔짜리들이. 심지어는 일 엔짜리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동전을 따로 넣는 주머니들이 있어요. 동전 주머니, 동전 지갑. 동전 지갑들을 많이 가지고 다니죠. 그렇지 않으면 계산할 수가 없으니까. 물론 이제 요즘은 카드로 계산을 다 하겠지만 웬만하면 그렇지 않고 현금으로 계산하는 경우는 예, 동전이 꼭 필요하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마지막. 예. 자, 그런데 무한정 밤새도록 먹는 건 아니죠? 예, 구십 분입니다. 주어진 시간은 구십 분. 예, 구십 분간. 그렇지만 라스트 오더. 자, 이게 뭐냐면 라스트 오더요. 예, 마지막 주문. 마지막 주문은 칠십 분까지 해달라. 구십 분이 제한 시간인데 칠십 분 될 때까지 마지막 주문을 해달라. 어, 이십 분은 먹고 나가라는 얘기죠. 주문했던 거를. 어, 그래서 어, 라스트 오더인데 예, 일본어식으로 쓰니까 라스토 오다 이렇게 됩니다. 라스토 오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번부터 어, 칠 번까지 예, 이 술집 안에 있는 음, 안내 문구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차근차근 어, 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예, 두 번째, 예, 이제 먹, 먹었으면은, 먹고 마셨으면 계산해야죠. 예, 그래서 계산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요새는 태블릿으로, 예, 주문을 하고 카드를 꽂아서 계산하는 그런 시스템도 우리나라가 도입되는데 일본도 어, 아마 그런 시스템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영상들을 보니까. 자, 요거는 예, 그 계산 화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카운터 화면일 수도 있고 어, 그 먹던 자리에서 계산하는 화면일 수도 있겠는데 먹던 자리에서 계산하는 화면이 예, 더 타당할 것 같습니다. 자, 예, 여기 보면 이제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 예, 뭐가 삼백오십 엔, 예, 뭐가 오백 엔, 음, 뭐가 예, 영 엔, 그래서 뭐가 백오십 엔. 예, 한자를 아시는 분들은 금방 예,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예, 첫 번째 예, 일 번은 뭐냐면 오카이케, 오라는 게 붙으면 고나 오가 붙으면, 그러니까 고나 단어 앞에 고나 오가 붙으면 뭔가 격식을 차리는 그런 그 말이 되겠습니다. 음, 뜻은 없어요. 격식 있는, 격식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글자이기 때문에. 카이케, 예, 회계죠, 회계. 어, 회계예요, 회계. 말 그대로. 예. 회계. 예. 그러니까 뭐냐면 회계는 합계, 계산, 계산 금액이에요. 계산 금액. 그래서 계산 금액이, 계산해야 될 금액이 삼백오십 엔이다. 삼백오십 엔.
자, 삼백오십 엔을 내야 되는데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두 번째 줄에 있는 거 아즈카리케, 아즈카리. 자, 아즈카리케입니다. 아즈카리는 아즈까르가 원형이에요. 아즈까르, 아즈까르. 자, 아즈카리는 아즈까루. 예, 이게 원형이에요. 그래서 이 아즈까루는 맡다, 보관하다. 네. 그러니까 아즈카리케니까 어, 맡은, 예, 금액, 예, 보관한 금액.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맡은 금액. 네, 그대로 직역하면 어, 맡은 금액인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 손님이 맡긴 금액, 그러니까 주신 금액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손님이 예, 주신 금액. 그러니까 자기가 맡은 금액이다. 손님이 천 엔짜리를 줬으면 천 엔이 맡, 맡은 금액이 되는 거예요. 그 주인이 맡은 금액. 손님이 주신 금액이죠. 거꾸로는 손님 입장에서 보면 손님이 주신 금액. 예. 그게 오백 엔이에요. 그러니까 삼백오십 엔짜리 계산하려는데 오백 엔짜리를 냈어요. 그러면 어, 카이케 계산 금액은 삼백오십 엔이지만 계산해야 될 금액은 어, 손님이 주셔서 맡은 금액은 예, 오백 엔이다. 아즈카리케는 어, 오백 엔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 됐죠? 예. 자, 그 다음에 잔킨. 예, 이건 뭐야? 예. 잔킨. 예, 잔금이죠, 잔금. 남은 돈이에요. 말 그대로. 잔금. 음. 삼백오십 엔인데 오백 엔 줬으니까 잔금 없잖아요. 그죠? 어. 더 내야 될 돈은 없어요. 그 대신 뭐가 있어요? 거스름돈이 있죠. 자, 그래서 이 보면 오츠리. 자, 츠리는 뭐냐면 오, 오는 아까 얘기했죠. 격식을 갖추기 위해서 어, 넣는 음, 글자입니다. 예, 이거는 원래는 쓰리 센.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음, 잔돈, 거스름돈. 예. 거스름돈. 음. 잔돈.
<clears throat> 그래서 釣り銭, 요 센이에요, 센. 釣り銭. 몇 전 할 때, 예, 釣り銭. 그걸 줄여서 釣り라고 합니다. 그래서 お釣り 하면은 거스름돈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거의 그 이제 예, 원형은 釣る. 원래는 이게 원형이 釣る, 예, 낚다, 예, 낚시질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어, 낚다. 그래서 釣り 하면은 그냥 釣り 하면은 낚시질, 예, 이런 음, 뜻이 되는데, 어, 그래서 釣り銭, 여기서는 釣り銭이 줄임말이기 때문에 예, 거스름돈이다 라는 거예요. 자, 자, 그러니까 어, 내야 될 돈은 삼백오십 엔이고 어, 손님이 낸 돈은 오백 엔. 그래서 더 내야 될 돈은 없지만 거스름돈이 백오십 엔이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会計, お会計, 예, 預かり計, 그 다음에 残金, お釣り, 예, 이런 단어들을 잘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없지만, 자, 그럼 영수증이 필요하잖아요. 어, 영수증을 달라고 해야죠. 어. 자, 그럼 영수증이라는 단어는 음, 뭘까요? 자, 그래서 여기 영수증 단어를 옆에 제가 미리 써놨습니다. 受け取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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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レシート. 어, 이거는 영어의 receipt에서 나온 거예요. Receipt. 어, 이거를 일본어식으로 읽다 보니까 レシート. 예, 외래어니까 외국어나 외래어는 음, 가타카나로 쓰죠. レシート. 음. 혹은 이제 한자어 그대로 영수증, 한자, 원래 이게 영수증이라는 한자어잖아요. 領収書, 예, 領収書. 예. 그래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면 되겠습니다. 네, 領収書는 예, 발음이 좀 어렵죠. 受け取り, 예, レシート를 쓰면 예, 편리하겠어요. 네. 자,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 화면 예, 음, 까지 예, 살펴보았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어, 뵙죠. 예, 감사합니다.